자, 지역별 인터넷 가입자 수를 조사해 나타낸 띠그래프입니다. 다 지역의 인터넷 가입자 수가 사백팔십 명일 때 물음을 답하시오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다 지역이 사백팔십 명이래요. 십오 퍼센트일 때. 그럼 봐봐요. 십오 퍼센트일 때 다 지역이 사백팔십 명이에요. 나 지역은 삼십 퍼센트고 가 지역은 사십오 퍼센트예요. 그죠? 자, 그러면 십오 퍼센트와 삼십 퍼센트는 몇 배예요? 두 배겠죠. 그러면 인원도 당연히 두 배가 되겠죠. 그럼 나 지역은 어떻게 구하면 돼요? 사백팔십 명 곱하기 이, 아이고, 사백팔십 명 곱하기 이를 하면 되겠죠. 이, 팔에 십육, 사, 이, 팔, 구. 그러면 구백육십 명이 될 거예요. 나 지역은 구백육십 명. 자, 그 다음에 나 지역 봅시다. 나 지역은 십오 퍼센트가 사십오 퍼센트 되려면 몇? 곱하기 삼 해야 되겠죠. 그럼 당연히 사백팔십 명에도 곱하기 사 명을 하면 될, 곱하기 삼을 하면 될 거예요. 그럼 가 지역 어떻게 구하면 돼요? 사백팔십에 곱하기 삼 해주면 되겠다. 그럼 삼, 팔에 이십사, 사, 삼, 십이, 일, 사, 사, 공. 그러면 천사백사십 명이 되겠죠. 그래서 나 지역은 천사백사십 명이요. 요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. 됐죠? 좋아요. 오케이.